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주께 예배하게 되리.
할렐루야. C2C 미디어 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날씨가 어느덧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함께 봉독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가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합시다. 호사한 연애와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맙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우리가 부족함이나 모자람이라고 부르는 결핍이 늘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부족함이나 모자람, 이 결핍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해결해 가느냐가 진짜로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는 이 결핍의 문제를 해결할 때 힘의 논리를 따릅니다. 약육강식이라고 부르는 것. 쉽게 이야기하면 남의 것을 빼앗아서 내 것으로 만드는 논리를 따라간다는 겁니다. 약육강식의 모습이 상황에 따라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결국에는요, 똑같은 거예요. 남의 것을 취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나의 결핍을 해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요, 이 약육강식의 방식에서는요, 점점점 이게 극에 달하다 보면 내가 빼앗으려고 하는 상대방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약한 사람을 가장 손쉽게 그의 것을 빼앗아서 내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잔인한 폭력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0절에서는요, 이웃을 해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권면해주고 있는 겁니다. 12절, 13절과 14절까지도 쭉 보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은 약육강식의 방식으로 나의 육신의 정욕을 채우려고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힘의 논리와 대변되는 사랑의 논리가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제시되어 있지요. 사랑의 논리는 전혀 다릅니다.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수어서 나의 것을 세상에 나누어 줌으로 나의 결핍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결핍을 해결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세상의 부족함이나 모자람, 그 결핍을 해결하셨던 방식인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결핍을 해결하는 하늘나라의 방식을 제시해 주는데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서로가 서로에게 피차 사랑의 빚 이외에는 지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의 빚은요, 무한하신 하나님, 우리가 모두가 그 무한하신 하나님께 사랑의 빚짐으로 기대어 있고 거기서부터 흘러나왔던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빚지는데 이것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겁니다. 세상의 채무는요, 돈을 갚아라 억지로 강요해서 채무를 이행하게 만들지만 사랑의 빚은 다릅니다. 억지나 강요가 아니라 스스로가 서로에게 나의 것을 나누어주는 자연스러운 사랑의 표현으로, 나눔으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궁극적이고 유일하신 채권자 되시는 한 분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 채무를 어떻게 이행하기를 원하시느냐? 억지로 너희의 것을 다시 돌려줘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너희가 피차에게 사랑의 빚을 짐으로 인해서 그 사랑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율법이 있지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 안에, 그 사랑 안에 모든 율법의 완성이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부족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랑의 빚짐을 갚아나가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가지고 계신 것을 이렇게 나누었을 때, 남들과 나누었을 때 그런 경험, 또 그때에 조금 전과는 다른 어떤 느낌들이 있으셨는지.
이건 제 대학원 때 일인데요. 솔직히 제가 원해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제 대학원에서 한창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아, 오늘은 밥을 어디서 먹을까? 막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뒤통수를 딱 때리더니 준모씨! 예. 나 밥 좀 사줘. 예? 밥 사달라고요? 그래서 뭐 먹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왜 호주처럼 돼 있는 데인지 에응 우 백이라고. 예.
네, 그렇죠.
<laughs> 예.
밖으로 나가는 가방. 네. <laughs>
갑자기 거기서 스테이크를 먹고 싶답니다. 근데 누구한테 빌어 먹을까 했다가 저를 찾은 거예요. 와, 돈이 없는데 <laughs> 이 사람은 왜 나한테 빌어서 먹을까 그랬다가 기분이 좀 그런데 순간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어떡할까요? 근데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기를 그냥 너도 먹어. <laughs>
감동을 주셨네요. 네.
예, 일단 갔어요.
<laughs>
근데 가는데 너무 내내 먹는 내내 기분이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얘기를 툭 털어놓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고민을 막 털어놓기 시작하더니 나 너 대학원 생활 어떻게 해야 되냐, 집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묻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그 친구의 표정이 막 밝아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나중에 그때부터 그 친구의 표정이 막 달라진 거 있죠. 한편으로 보면 생각해보면 제가 원한 거 절대 아니었어요. 저 이거 돈 쓰고 나서 저희 아내한테 뒤지게 혼났습니다. 나중에 카드 이거 나오고 나서.
아이고, 사모님, 네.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이제 좀 용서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때 이후에 이 친구의 표정이 밝아지고 좋아진 걸 보니까 아, 원하던 원치 않던 그래도 내 것을 나누는 경험이 누군가에겐 이렇게 큰 힘이 될 수 있고 또 나에게도 기쁨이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목사님이 물질뿐만이 아니라 시간과 관심을 나눠주신 게 아마 그분께는 큰 용기가 되고 좀 좋은 시간이 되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오늘 적용점 그냥 정말 간단하게 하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것을 나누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작은 것이어도 좋으니까요. 주변을 둘러보시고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나에게 있을 때 그것을 내가 나누어서 하나님이 사랑을 우리가 먼저 받았으니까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는 그런 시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 축복하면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먼저 받았습니다. 그 사랑을 흘려보내길 원합니다. 피차 서로에게 사랑의 빚을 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서로를 사랑하는 것 안에 율법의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라고 하시는 그 칭찬을 우리가 함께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한 주간 지켜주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